마더텅 백칠십칠 쪽 삼십팔 번입니다. 자, 여기 직선도선 에이비씨가 있는데 A는 아, 전류 세 개 다 줬어요. 그리고 에이비 고정이고 에이비 흐르는 전류의 방향 반대고 C를 옮기면서 이 사이에서 옮기면서 이 점 P에서의 자기장을 나타냈습니다. 오른쪽은. 근데 나오는 게 플러스 대 플러스니까 얘는 나오는 거, 얘는 들어가는 걸 만들겠다.
네,
네. 자, 그러면 C가 영에 좌극한 왼쪽으로 엄청 가까워졌을 때 이거는 C가 만든다 봐도 되죠.
네,
그러니까 C가 왼쪽에서 나오는 걸 만들려면 C의 방향은 아래.
네,
맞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입니다. 자, 기역. 전류의 방향은 B에서와 C에서가 서로 같다. 같네?
네,
둘 다 아래로 흐르니까.
네.
니은. P에서의 자기장 세기는 C 위치가 오분의 D에서가 마이너스 오분의 D에서보다 크다. 아이고, 비교해야겠는데요. 자, 일단 세기부터 좀 비교를 합시다. 어, 오분의 D에서 오분의 D에서 아이고, 이렇게 해야지. A는 B는 C는 각각 어떻게 만드는지. 자, A는 일단 어떤 방향으로 만들어요?
어, 들어가는 방향으로.
아, P에다 만드는 거구나. 그럼 A, C, A, B는 똑같겠네?
네,
네, A는 P에다가 들어가는 방향. 이거 D분의 아이 제로를 그냥 B로 치환해 버릴게요.
네.
그럼 얘는 몇 B 만들죠? A가.
어,
원점에.
어, 십일분의 오 비.
아니요, 아니요. 그게 조심해야 될 게 P에서 자기장 세기예요.
아,
여기다 만드는 거예요. 둘 다.
네. 그러면, 아, 이비를 만들,
이 B죠? 네. B도 저기 들어가는 거 만드네요.
네.
얼마로?
P,
B.
B도, B는 그냥 B.
네, B는 그냥 B를 만들죠.
네,
C가 이제 바뀌는데 어, 오분의 D일 때는 C가 원점에 들어가는 걸 만들고
네, 네,
나중에 마이너스 오분의 D는 C가 나오는 걸 만들어요.
음, 네.
그러면 어, 언제가 셀까요?
음,
A, B는 똑같아요.
그럼 그러면 오분의 D 되겠어요.
그쵸? 얘는 다 세 개 더해지고 얘는 빠지니까.
네.
그래서 니은 맞고요.
네.
디귿 P에서 자기장이 영이 되는 위치, C의 위치. 자, 그럼 아까 A, B 조합했을 때 얘는 엑스 삼 비를 만든단 말이에요, 결국은.
네. 네.
그러면 C가 동그라미 삼 비를 만들 수 있냐 없냐 이 차이죠.
네.
그러면 일단 방향은 마이너스 쪽이 맞는 것 같고, 왜냐면 얘가 동그라미 만들려면 이 원점의 왼쪽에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얘가 C가 이걸 만들 조건은 어, 일단 전류가 정해져 있잖아요. 얘 오아이 제로로.
네.
그러면 몇 D여야 저 삼 비가 될까요?
아,
D분의 아이 제로가 B랬으니까 아까.
오, 삼분의 오.
그렇죠. 네모는 삼분의 오입니다. 즉 마이너스 삼분의 오디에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정답 오 번.
와.